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거, 음, 베리블루님이랑 교환물품을 소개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토핑함이 좀 많은데 그거는 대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여기 보드럭 본, 우드럭 본드 이, 정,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<laughs> 너무 조금이죠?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얼음, 고구마, 복숭아, 키위 이렇게 소세지, 볼 토핑. 여기는 이거 알약들 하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있고, 그다음 여기는 야채 토핑, 이것 두 개는 망한 토핑, 이건 지우개 토핑. 음, 음, 목소리 작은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이거 사과, 계란, 얼음, 오뎅, 오뎅 하나랑 떡. 이거 모르겠고, 이거 사포. 이거는 빈 거. 이거는 이렇게. 여기 이거는 이건 우유마루예요. 이거 뜨거운 물에 해갖고 틀 만들면 돼요. 이거는 별깍지랑 짤주. 이거는 이거는 딸기 케이크 디아이와이. 이건 수제 토핑. 두께는 요 정도. 이거 지퍼백 하나, 고퀄 토핑 네 개. 여기는 토핑, 고퀄 토핑. 죄송합니다. 이렇게 체크 쿠키, 체크 쿠키랑 고추랑 파랑 새알 둥지랑 파인애플, 삼겹살, 바나나, 아이스크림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스펀지 두 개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좀 빨리빨리 했는데요. 목소리 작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안녕.